꼭 이거는 알아놔야 돼요. 우성재야 신인출이 있어요. 알겠죠? 우성재야 신인출. 알겠죠? 그 사람 목소리가 소 목소리 같아. 소울음 소리라는 거예요. 내가 노래 부르면 소울음 소리 나와. 추풍령. 내 추풍령 털, 아, 추풍령 털면 안 되지. 추풍령, 추풍령도 그 노래 그게 걸리지. 어? 내가 한 거는 괜찮다고? 다른 사람 노래야. 남, 남상규 노래야. 저작권에 걸려. 근데 내 소울음 소리 그때 노래 들어봤지? 그러니까 우성재야 소울음 소리가 온 들판에 퍼져. 이게 뭐냐면은 내가 노래한다는 게 아니라 내 강의가 소울음 소리야. 뭐 사람들이 들으면 끌려요. 끌려. 이상하게 그 목소리가 이상한 망치로 때리는 것처럼 끌려오게 돼 있어. 그래서 이걸 우성이라고 그래. 소울음 소리. 그래서 우리가 소는 신성하다. 소는, 소는 희생할 때, 그죠? 소우자가 있죠? 어. 그래, 이게 희생할 때 소우자가 두 개가 있죠? 이게 희생이란 글자야. 소는 희생의 상징이야. 맞죠? 그래가지고 소를 실컷 농사 버려먹고 잡아먹어. 소는 발톱도 안 버려. 아무도 안 버려. 꼬리는 꼬리탕 해먹어. 뼈는 우족탕 해먹고, 소는 버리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어, 뿔은 빗을 만들었어. 평생 빗을 만들면 머리카락이 항상 윤이 나. 어, 소뿔로 빗을 만들면. 어? 그러면 이 소가 인간에게 해코지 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. 그래서 소 목소리로 신인이 온다. 그래서 저기 가면 용, 용울음 소리 들리죠? 우리 본관 자리에. 그게 소울음 소리야. 어. 성산성지, 그 성산성지 우명지야. 거기가 소울음 소리가 나는 자리란 말이야. 우명지라고 그래. 알았죠? 그래, 이 자리가 우명지야. 소가 우는 대로 가라. 그래서 남상고는 뭐라냐면, 말세가 되면은 여러분이 살 수 있는 길은 소울음 소리 나는 곳으로 가라. 그래서 정산도 보면 훔치훔치. 그게 소울음 소리야. 훔치훔치 사바. 알지? 어, 그게 다 그게 소울음 소리와 연관이 있는 거예요. 성령은 이 모든 가정에, 이 유튜브를 보는 가정에 다 들어가서 이들의 어려움을 풀어줘라!
다섯 천사 모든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건강해지고 부자 되게 해라. 자녀들의 교육 문제, 자녀들의 진급 문제, 군대 문제, 유학 문제, 결혼 문제, 이 많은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 많은데 자녀 문제, 모든 이 자녀 문제가 다 해결되라. 금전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은 금전적인 문제가 모두 해결되라. 부동산 문제, 이사 문제, 전세 뽑아주는 문제, 집 파는 문제, 이사가는 문제 고민하는 분들 부동산 문제 말끔히 해결되라. 송사에 연루된 사람들 송사가 하루빨리 잘 해결되라.